그 패러데이 법칙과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어, 요게 왜 뜬금없이 언급이 되냐? 사실 그 상대성 이론, 그 예, 특수상대성 이론 논문의 첫 페이지에 나오는 얘기가 그 패러데이의 전자기유도 법칙에 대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그 패러데이의 전자기유도 법칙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상대성 이론을 전개해 나가요. 그래서 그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해석해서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해줄까 합니다. 그 결론은 그거예요. 누가 움직이고 누가 움직이지 않는지 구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거를 이제 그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으로부터 이끌어냅니다. 예, 생각을. 마이컬슨 물리 실험이 아니고 사실 패러데이 법칙을 통해서 그 특수상대성 이론의 기본 가정 하나를 어, 이끌어냅니다. 어, 내용은 이제 이렇습니다. 이게 조금 집중을 해야지 이해가 될 겁니다. 요 그림을 한번 같이 보면서 어, 보도록 할게요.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음. 그 아인슈타인이 그 공부할 때 읽었던 책이 있었대요. 그때 당시에 유명한 전자기학 책인데 그 책에 이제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 도선고리가 있고요. 도선고리 있고 자석이 있는데 요 이 자석이 도선고리를 향해 이렇게 움직이면요, 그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에서 유도전류가 생기죠. 유도전류가 생기는데, 근데 이거를 그 자석과 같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움직이는 자석에 타고 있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전혀 다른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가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설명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먼저 설명을 할게요. 어, 지금 요 왼쪽 그림은 이제 자석, 움직이는 자석을 타고 있는 관찰자 입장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자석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석은 가만히 있고 얘가 움직이는 거죠. 도선고리가. 그럼 이 도선고리 안에는 뭐가 있냐면은 도선고리 안에는 전자가 있습니다. 예, 전자가. 전자가 있고, 결국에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전자가 자기장이 있는 영역에서 움직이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자기력을 받게 돼요. 로렌츠 힘을. 그래서 그 로렌츠 힘에 의해 가지고 전자가 움직이기 때문에 전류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보면 전자기 유도가 아닌 거죠. 예, 전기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예, 자기력으로. 자기력으로. 그럼 한번 그 과정을 볼게요. 얘가 N극이고 얘가 S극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기력선이 요렇게 생기겠죠. 그러면 여기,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여기에 보면 자기력선이 요렇게 지나가니까 자기장 방향이 요 방향이에요. 근데 요 방향인데 얘를 지금 근데 여기서 전자는 어디로 움직이느냐? 전자는 이쪽으로 움직이잖아. 고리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전자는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그 움직이는 방향과 전하가 움직이는 방향과 나란한 방향의 자기장은 자기력을 작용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장을 전자가 움직이는 방향과 전자가, 전자가 움직이는 수직 방향, 이 두 방향으로 분해를 합니다. 그러면 자기력을 계산할 때는 얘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얘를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요 전자의 자기력을 작용하는 자기장 성분은 요 도선고리의 항상 바깥쪽 방향이 됩니다. 바깥쪽 방향. 모든 곳에서 생각해 보면, 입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러면 요 부분을 한번 생각해요. 요 부분은 가면 도선고리의 바깥쪽이 자기장의 수직 성분이니까 지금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이 자기장 성분이죠. 맞습니까? 그리고 전자의 이동 방향이 요 방향이고, 근데 전자는 음전하죠. 음전하니까 이게 방향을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자, 자기장 방향은 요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손바닥이 이제 요 자기장 방향을 향하게 이렇게 하고요. 지금 요, 요 그림에서 이게 손바닥입니다. 근데 요거는 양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이거든요. 요 방향은. 근데 전자는 이쪽으로 움직이니까 음전하가 이쪽으로 움직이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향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 힘의 방향이 어느 방향이 돼? 아래쪽이 되지. 아래쪽이. 그래서 전자는 아래쪽으로 힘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 전류는 어떻게 돼서? 요 방향으로 흐르게 되겠지. 그래서 전자기 유도 없이, 전자기 유도 없이 로렌츠 힘만으로 어, 이 현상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석에 탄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주장을 할 수 있느냐? 전류의 원인은 로렌츠 힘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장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자석을 탄 관찰자의 입장입니다. 입장이고, 반면에 고리와 운동 상태와 같은 입장인 오른쪽을 볼게요. 고리가 고정되어 있고 자석이 움직인다 라고 보면 얘 입장에서는 전류의 원인이 전자기 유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분석해 보면 N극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혹은 이제 이쪽 방향의 자기장이 증가하고 있죠. 그러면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반대 방향이 돼야 되지. 그럼 이 방향으로 오른손의 엄지를 향하게 되면 유도 전류가 이제 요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랑 유도 전, 전류의 방향은 같죠. 근데 얘는 자기력에 의해서 전자가 움직여서 전류가 된 거고, 얘는 유도 전류에 의해서 전류가 생긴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에는 전기장이 있는 거죠. 예. 얘 입장에서는 얘, 얘가 봤을 땐 전기장이 있고 얘가 봤을 땐 전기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봤을 때는 자기력이고 얘가 봤을 때는 유도전류예요. 과연 누가 누구의 주장이 맞느냐? 이게 이제 아인슈타인이 읽었던 책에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책에서는 뭔가 이상한 논리로 약간 논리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얘가 옳다라고 적혀 있었대요. 예. 그래서 예, 누가 움직이고 누가 움직이지 않는지가 구분이 된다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고리가 움직이지 않는 거고 자석이 움직이는 거다. 근데 아인슈타인은 이게 맞지 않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둘 다 설명이 되고 어, 두 관찰자 모두 옳은 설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분할 수 없다는 게 아인슈타인 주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석에 탄 입장에서도 걔는, 얘는 그냥 전류가 흐르는 거고 얘가 탄 입장에서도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얘 입장에서도 이거를 전자기 유도로 설명할 수도 있고 얘 입장에서도 자기력으로 설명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옳은 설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누가 움직이는지는 전혀 구분할 방법이 없다. 왜냐하면 현상만 놓고 보면 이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라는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어떤 관찰자가 보아도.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성계에서는 모든 물리 법칙이 동등하게 성립하고 관찰자는 어, 누가 움직이고 누가 움직이지 않는지는 구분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 상대성 이론의 가정 하나를 요, 요 내용으로 설명합니다. 요게 이제 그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논문의 첫 페이지에 나오는 설명입니다. 요 내용이. 요게 이제 그 결국에 전자기학 자체 안에 이 특수상대성 이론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다는 거고요. 한 가지만 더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예, 전자기 이론하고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이 관련된 거. 여러분 그 자기력하고 전기력을 합쳐서 전자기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왜 그런지 사실 한 번도 설명한 설명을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같은 힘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전기력하고 자기력이. 그거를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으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길이 수축으로 예, 설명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어, 전류가 오른쪽으로 흐르는 두 도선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그 전류가 흐르는 두 도선 사이에는 자기력이 작용하죠. 그걸 어떻게 구했냐면 지금 전자가 얘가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지만 그 전류는 지금 이 방향이죠. 전류는 이 방향이고 얘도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도선이 받는 힘을 구해볼게요. 요 도선이 자기력을 받는다고 여러분 배웠잖아요. 그, 그 배웠거든요. <laughs> 얘가 자기력을 어떻게 받냐면 요 전류에 의해서 여기에 자기장이 생겨요.
어, 오른쪽에 엄지를 이쪽으로 향하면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감는 방향이 자기장 방향이죠. 그럼 요 도선에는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겨요. 그러니까 요 자기장은 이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죠. 이 전류는. 그러면 자기장 속에 전하가 움직이니까 전자가 이쪽으로 움직인다고 볼 수 있지만 양전하가 오른쪽으로 움직인다고 봐도 되겠죠. 그럼 자기장 속에 전하가 움직이면 자기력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쪽 아까 그 손, 손을 여기 내가 안 가져왔네. 손을 이제 내 손가락을 여기로 향하게 하고 손바닥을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향하게 하면 오른손 엄지가 이쪽을 향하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자기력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배운 내용일 거예요. 예, 두 도선 사이에 작용하는 자기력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전기력으로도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전기력으로 설명하는 걸 한번 얘기해 줄게요. 이때 이제 관찰자의 위치를 바꿔야 됩니다. 아까는 그 도선 바깥에 있었어요, 관찰자가. 이번에는 관찰자가 요 도선의 전자에 타고 있어요. 이 도선의 전자에. 그럼 예, 원래 바깥에서 보면 전자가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이쪽의 전자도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근데 얘가 바라보면 반대쪽 편 도선에 있는 전자는 안 움직이겠죠. 운동 상태가 똑같으니까. 방금 한 말 이해됐습니까? 즉 전류가 같은 방향이거든요. 그럼 이쪽 전자나 이쪽 전자나 같은 속도로 움직이잖아, 왼쪽으로. 그러면 얘는, 얘가 봤을 때 이 전자는 가만히 있죠. 반면에 얘가 봤을 때는 요, 어, 여기에 있는 원자핵 플러스 전하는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얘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얘가 봤을 때는 이쪽에 있는 전자는 가만히 있고 얘가 봤을 때 여기에 있는 어, 원자핵은 움직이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얘는 정지했으니까 길이 수축이 안 일어납니다. 안 일어나는데 얘는 움직이니까 공간 자체가 수축이 일어나서 양, 어, 원자핵 사이의 거리가 좁아집니다. 그럼 얘가 봤을 때 양전하가 음전하보다 더 많은 상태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얘가 봤을 때 양전하가 음전하보다 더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촘촘해지니까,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얘와 얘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이 얘와 얘 사이에 작용하는 척력보다 더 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력이 작용해서 잡아당기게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인슈타인에 의하면 모든 관성계에서 물리법칙은 동등하게 성립해야 되고 다 똑같 동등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이렇게 설명한 것도 맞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걸 전기력으로 설명하든 자기력으로 설명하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력과 자기력은 같은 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원자핵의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관찰자가 요 도선에 있는 원자핵에 탔어요. 그럼 상대편 도선의 원자핵은 가만히 있겠죠. 그 반면에 전자는 움직이겠죠. 그러면 얘는 정지하, 정지 상태에 있으니까 길이 수축이 안 일어납니다. 근데 얘는 움직이니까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길이 수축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공간의 수축이 일어나니까 전자 사이 간격이 좁아져서 전자의 밀도가 양전하의 밀도보다 더 밀도가 크게 됩니다. 그래서 얘와 얘 사이의 척력보다 얘와 얘 사이의 인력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기적 인력, 전기력 때문에 얘가 잡아당겨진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전기력하고 자기력을 합쳐서 전자기력이라고 하는 게 이래도 맞고 저래도 맞기 때문에 전기력이라 해도 되고 자기력이라 해도 되는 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기력으로 바깥에 있는 관찰자 입장에서 자기력으로 설명해도 되고, 전자의 입장에서 전기력으로 설명해도 되고, 원자핵의 입장에서 예, 전기력으로 설명을 해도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바로 실험을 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